함께 하시고 오늘도 그 사실을 누리는 절대 오늘이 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믿음과 지혜로 충만해서 정말로 믿음의 실천과 묵상의 실천을 통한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도록 마음껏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 어, 실제적으로 이 영적인 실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 오늘은 이제 묵상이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을 특히 결과 말고 결과 말고 우리가 일 절, 이 절을 잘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큰 증거가 일어. 서론적으로 사람들이 계속 음, 그 실패하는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요 신앙생활 해도 인생도 내용이 없어요. 내용이 없고 이 내용이 실제적으로 내용이 없다 보니까 이게 집중이 안 되죠. 묵상이 안 되잖아요. 이게 이제 묵상이 안 된단 말은 분열된다 이 말이거든. 그리고 실천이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조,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어, 야고보서에 보면 믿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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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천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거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할 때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믿음은 이 믿음의 비밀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믿어지는 믿음, 이걸 보고 우리는 은혜라 그런다. 은혜. 믿어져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믿어지니까 우리가 그 이제 믿어지는 믿음이라는 건 내용이 이제 깨달 발견됐다 이 말이거든. 그러면 믿어지니까 그 내용을 내가 내 것으로 붙잡는 거예요. 내 것으로. <clears throat> 내 것으로 붙잡는 믿음. 붙잡은 믿음이지요. 붙잡는 믿음이 아니고 붙잡은 믿음.
예, 그러니까 이게 내용을 이제 나의 것으로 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믿음은 이제 우리가 실제적으로 실천하는 믿음. 이거는 이제, 이제 누리는 거죠. 누림. <clears throat> 누림이 안 되면, 누림이 안 되면 머리 아파요. 누림이 안 되면 참 골치 아프죠. 그 많은 사람들이 누림이 안 되니까 유목사님이 늘 말씀했죠. 이십 년 지났는데도 또 새로 시작이라 지금 시작도 안 했다 하고 새로 시작한다 하고 그게 이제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 이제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이잖아요. 이제 실제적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십사 절 붙잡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실천은 반드시 증거가 오죠. 증거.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 붙잡고 매일 실천할 수 있어야 우리는 영적 이제 서밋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다시 말해서 다른 거는 못해도 영적으로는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게. 그래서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으면 아, 그래서 이사야 육십 장이 이해가 되고 아, 다니엘이 왜 이기는지 이해되는 거예요. 참 다 베이스는 믿음이거든. 믿음. 그럼 뭘 믿었냐 이랬을 때는 좀 다르죠. 두 번째는 이제 오늘 우리가 이제 묵상 실천인데 구분해야 돼요. 이 구분 뭐냐면 명상하고 묵상하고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명상에는 뭐가 없다고요? 이제 정확한 내용이 없고 이거는 내용이 있다. 그 부분. 이거는 이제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거는 말씀이 아닌 자기 욕심 것을 붙잡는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묵상할 내용이 뭐냐?
묵상을. 그러니까 잘 들어야 돼요. 명상은 자기를 자꾸 내가 버리는 거잖아요. 아, 이건 내가 막 고민하던가, 아, 아니다, 고민 안 한다, 고민 안 한다, 아니다, 없다, 나는, 나는 무다. 그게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무다, 무다, 무다. 그래서 이제 자기 상상의 날개 속으로 이제 바깥에 벗어나고, 그래 해탈이라고 해서 해탈. 이제 속는 건데 그 속는 줄 몰라요. <laughs> 절대 창세기 삼 장은 육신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예속되어 있기 때문에 벗어나지, 귀신에게 절대 못 벗어납니다. 그게 우리가, 우리는 인지됐잖아요. 그럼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지만은 이제 이 불신자 상태를 우리는 알고 있다 이게. 한마디로 어두움으로, 캄캄함으로, 이거는 땅에, 이거는 만민에게. 그 어두움에 빠져 있을 게 전부 다, 아니, 불꽃 보면 캄캄하지. 우리는. 우리 느끼는 거는 캄캄하단 말이야. 이미 영적으로 어두움으로 덮여 있으니까 내가 느낄 때는 길이 없고 캄캄한 거예요. 근데 그 캄캄함을 스스로 하려고 노력하는 게 이제 율법이요, 종교 생활이고. <clears throat> 그럼 여기에 내용이 뭐냐면 복음밖에 없다 이게. 이 복음이란 말은 이제 한마디로 성삼위 하나님이잖아요. 그럼 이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와 임재, 이 내용을 잘 아니까 그렇죠. 그 이게 이게 이 내용이 우리는 묵상할 수밖에, 믿어지니까 묵상하는 거지. 묵상한다고 믿어지는 건 아니에요. 믿어지니까 묵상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리 되면, 이리 되면 이 내용 중에 이제 나 자신에 대한 이 복음을 통해서 은혜를 주신 거니까, 그럼 하나님이 주신 것, 다시 말해서 내 신분과 권세와 축복이, 그렇잖아요. 신분과 권세와 축복, 그렇게 영접하는 순간에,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신분이 이제 노예에서 자녀로 바뀌었잖아요. 모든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로 바뀌었잖아요. 신분이 그렇다니까. 그 이제 사람들이 사실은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지. 우리가 발, 발, 저는 이 발견하고 나니까 다른 걸 붙잡을 이유가 없다. 늘 묵상하는 거예요. 그 뭐고 바로 뭐 때때로는 여러 가지 조금 전처럼 이런 문제가 파고, 파고 들어오잖아요. 그럼 아이고 그래서 복음이 안 누리지니까 저런구나. 못 대주하지. 저는 뭐 이게 일어난 일들은 막 그냥 회사로 우리 집 사람도 뭐 이래서 하면 회사로 다 넘어가 버려요. 왜 넘어갈 수밖에 없대. 그게 아무 이유가 안 되는데. 그게 이제 우리는 비밀을 가진 자잖아요. 이제 비밀 결사되니까. 그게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될 수가 없어요. 그래 이제 주실 것은 우리가 이제 누리면 되고요. 요거는 우리는 내용을 정확하게 이 두 가지를 발견했다고요. 그럼 이거를 우리가 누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자동, 자동적으로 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됩니다. 왜? 앞으로, 앞으로 되어져야 될 부분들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의 이제 인생의 방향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절대 목적이죠. 이 내용을 그래서 이제 유 목사님이 이걸 놓고 이제 일곱 망대다, 일곱 망대다. 성삼위 하나님이고 뭐 열 가지 발판. 그 내가 이게 신분에 다 있잖아요. 내가 어떤 존재냐 이게. 이거는 절대 망하지 않으면 이거는 천국 백성이에요. 이제 열 가지를 복잡하게 할 필요 없다고 간단하게 딱 붙잡고 딱 단어에 쏘면 돼요. 이거를 계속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뭐 하면 돼요? 우리는 이거를 실천하는데 실천에는 내용을 오직으로 붙잡아야지. 막 이거 다 행성 붙잡으면 돼. 이거를 가지고 오직으로 여러분들이 붙잡고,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준 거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의 진짜 기쁨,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즐거움이에요. 이거를 오직으로 찾아서 이 약속만 붙잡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매일 묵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묵상할 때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은 방법이냐면 일단 호흡을 해라. 예, 정신이 맑아지니까. 이 호흡을 하면 내도 살지만은 내도 살지만은 안정이 돼요. 그러면서 여유가 생겨요. 안정이 되고 여유가 생겨요. 그지요? 그러니까 안정이 되고 호흡을 천천히 좋은 호흡을 하면 내 마음이 심이 편안해진다고 안정이 되고 그러면서 심평 있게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내게 접근되고 이 호흡. 그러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깊이 여러분들이 이제 묵상함으로 깊은 묵상이 되면, 깊은 묵상이 말하는 뜻이 뭘까, 뭘까요? 다른 생각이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이 말이라고. 그러면 사실 묵상하면 잡상이 되잖아요. 많이 생각이 들어오잖아요. 그렇게 사실 기도도 복잡하면 기도 안 됩니다. 조급해갖고. 내가 여유가 있어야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여유가 있어야. 그러니까 이제 뭔가 쫓아가고 막 부르짖어야 된다 해갖고 막 답답해가 기도하는 거하고 내가 진짜로 모든 것. 그러니까 우리 다니엘 기도를 보면 다니엘은 그 바쁜 가정에서도 아침, 낮, 저녁에 기도하는 거면은 자기가 제일 깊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지만 요셉도 창세기 삼십일 장 거기 자기가 딱 붙잡아진 거거든. 이렇게 언약으로 붙잡고 늘 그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구하는 것, 묵상하는 거는 하나님이 내게 준 것잖아요. 준 것. 이제 앞으로 주실 것. 오십오 개 나라에, 아프리카 나라에 이백 명 선교사 파송하는 것. 그건 이제 묵상하는 것. 이게 이제 나중에 점점 그러면서 에티오피아의 이 세계 시스템을 가지고 앞으로 선교사를 통해 이 세계 시스템을 통해서 그 많은 엘리트와 병든 자를 치유하면서 엘리트와 정치인들을 살려내야겠다. 이제 이게. 그럼 우리는 가진 게 없으니까 하나님이 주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우리, 우리가 옆에 이제 자, 은혜가 좀 더 묵상 좀 하려고 하니까 또 시비를 걸잖아요. 막, 그 나는, 너는 이게 이제 그게 보이니까 재미가 있어.
이 사단이 한 번도 시비 안 건드기 없어요. 꼭 뿌리기를 건다고. 오늘도 뭐 이래가 이렇게 우리 집 사람 묵상 좀 하려 이렇게 뭐 차 백미러에 툭툭 받치는가 봐. 그래 가보니까 나한테 이야기해도 그러면 가고 전화번호 적어주지 오지 이렇게. 그래갖고 안건사를 보고 가봐라 가니까 이제 백미러 투둑 밤 비가 오니까 투둑거리는 게 이제 꼭 그 끌건처럼 느끼지 갖고 그랬다 하더라고. 놔둬라 그랬어요. 그래 그런 것들을 시간 뺏기는 거예요. 항상 이제 우리 권사님도 그렇죠. 항상 딱 아침 아무리 그렇게 내가 여유를 가지고 일어나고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만들어야 돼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이 사실 하나님의 이제 이 여정이라는 거는 뭐 금토일 시대를 만들자 했는데 뭐 금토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리듬이 리듬. 리듬을 내가 딱 잡고 조용히. 천하 없어도요. 마음에 뜻을 잡고 막 단어 좋은 단어 많이 내도 내가 안 누리지면 끝이요. 아무 소용이 없는 기라. 내가 조용히 누리고 일어나는 일들을 전부 다 응답으로 체크하고, 그렇죠? 뭐 우리 세 가지 세팅했는데 금요, 금토일 시대를 세팅하는 거, 그거는 아침, 저녁, 저녁으로 늘 묵상하고 고백하고 집중하고 내가 현장 가면 딱 선포하는 이게 세팅돼 있으면 돼요. 그게 이제 늘 그러면서 내가 이제 시간을 만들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게 만들면 돼요. 여러분들이 매일 이게 실천하게 되면 반드시 이 실천의 결과가 오잖아요. 열매. 그리고 그게, 그건 우리가 이 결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하느냐면 확신만 가지면 돼요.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이 기다림이거든. 그렇잖아요. 그렇게 반드시 우리는 생명의 씨를 심어놓으면 뭐가 열매 맺어지고, 그죠? 그리고 형통한 증거가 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절대 인정을 받고, 인정받는 승리한다 이 말이거든. 그래 이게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돼요. 세 번째, 그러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항상 하고 있어야 된다. 하, 세 가지. 그거를 여러분 리듬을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 삼 집중이란 말은 아침, 저녁, 점심, 낮, 그지? 집중. 그리고 삼 세팅. 알겠죠? 그거는 아침에 묵상하고 고백하고 집중하고, 이게 아침에 하는 게 아닙니다. 계속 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만들어가면 그럼 자동적으로 삶 뭐가 와요? 응답을. 이거는 점검하면 돼요. 체크하면 돼요. 점검. 이 응답은 매 온다고 이십사 오고 있다고. 영혼이 오는데 문제를 통해서, 갈등을 통해서, 그리고 위기를 통해서, 이제 대표적인 게 이게 우리에게 맨날 있는 거잖아요. 이십사, 그렇게 이십사 응답이 와 있다 이 말이에요. 와 있는 것을 우리는 점검하고 체크하고 그것을 이를 통해서 계속 문제가 있다, 문제가 해결한 답을 가지고 갈등이 오면 우리는 갱심하면 돼. 그릇을 넓히고 위기 온다, 기회로 딱 삼고 오히려 더 집중하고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아멘? 예. 그럼 결론적으로 그러면 첫 번째 여러분들이 누림이 된다. 그렇게 그게 이제 어, 일곱 망대. 단어는 이해해야 돼. 일곱 망대, 칠만대. 그리고 기다려야 된다. 여정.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여정이니까 기다리면 돼요. 그죠? 뭘 붙잡고? 망대를 세워놓고 기다리면 돼요. 그리고는 이정표, 어떤, 어떤, 예를 들어서 이제 출애굽할 때 도전해야 되잖아요. 도전해야 되잖아요. 유월절 피 발라야 되잖아요. 홍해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해야 되잖아요. 이름으로 선포하면 갈라져. 그 도전이 있다고요. 그걸 보고 우리는 이정표로 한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해서 우리가 계속 가다가 좀 어렵다. 어려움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응답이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의 재정이 어렵다. 사실 우리 사례비 안 받은 지 오래됐거든. 어? 그러면 위기라고 생각할 정도로 우리 이제 생활도 어렵고 문제가, 그럼 계속 답을 가지고 그러면서 아, 하나님이 내게 아, 방향을 완전히 턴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릇을 키운 거예요. 여정을. 그리고 사람 보내달라고 이미 온 사람과 같이 누리면 돼요. 시작이에요. 음, 방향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올해 이번 주에는 실천이기 때문에 묵상을 믿음으로, 믿음 가지고 배경 가지고 실천해야지 믿음도 없이 실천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우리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하면 뭐 준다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이미 우리에겐 다 주어져 있어요. 어, 진정으로 호흡하고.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은 호흡 많이 했어요. 호흡, 호흡하고 계속 말씀, 뭐 복잡. 그 요셉이 성경 많이 알은 거 아닙니다. 하나 딱 붙잡았어요. 제가 지금 이제 여러분들에게 계속 한 가지 말씀으로 자꾸 계속 집중하도록 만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내 언약으로 당겨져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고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를 찬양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고 하나님이 되어지심을 온전히 누리는 절대 오늘 되고, 그래서 우리의 실천을 통한 증거를 찾아 회복하는 증인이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